여러분! 여러분! 어서 일어나세요! 예배 드릴 시간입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께 예배 드릴까요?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고백? 뭐 사랑 고백인가요? 그게 아니라 우리의 신앙, 우리의 믿음을 함께 고백하는 것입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십 절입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찾아볼까요? 신명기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다섯 번째 책이죠. 성경을 아직 못 찾았으면 잠시 멈춤을 누르시고 성경을 찾은 후 플레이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강도사님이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읽는 거예요. 아시겠죠? 시작! 제가 먼저 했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아멘. 여러분, 기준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여러분, 체육 시간에 기준! 양팔 간격 좌우로 나란히 하면 어떻게 하나요? 그 기준을 중심으로 좌우로 그리고 앞뒤로 쫙 이렇게 줄을 서게 됩니다. 이 기준이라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기준이 있어야 그것을 보고 줄을 맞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기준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체육 시간에 기준! 하면서 양팔 간격 좌우로 나란히 했는데 그 기준 한 사람이 갑자기 문워크를 하면서 옆으로 가요. 오. 여러분, 만약 그렇게 된다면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혼란스러워질 것입니다. 줄을 제대로 못 맞추고 결국 그 줄이 엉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이 기준이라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기준이 있어야 바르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기준이 없으면, 우리 인생에 기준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운동장에서 줄이 완전히 망가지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질서 없이 아무렇게나 막 사는 인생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기준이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도 매우 중요한 건데요. 이 기준이라는 건 무엇일까요? 도대체 뭐가 기준일까요? 이 세상에서는요, 여러 가지가 우리의 기준이라고 말합니다. 돈이 우리의 기준이라고 말합니다. 돈이 많으면 행복하고 돈이 없으면 불행하다. 그러니까 돈이 있어야 된다. 돈을 많이 벌어야 된다. 그렇게 하면서 돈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건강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건강하며 행복하고 즐거운 삶을 살 수 있고, 건강하지 못하면, 병이 들면 너무나 힘든 삶을 산다. 그러니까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 열심히 운동해라 하면서 건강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좋은 학교와 직장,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좋은 가족, 이것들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건강, 돈, 가족, 학교, 직장 이런 것들은요, 결코 좋은 기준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기준들은 언제나 변하기 때문입니다. 운동장에서 기준을 잡은 사람이 문워크를 하면서 움직이듯이 돈과 건강과 학교와 직장, 가족 등 이런 기준들은 모두 움직이고 변하는 것들입니다. 돈은 있을 수도 없을 수도 있습니다. 건강할 수도 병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가족은 하나님께서 주신 너무 귀한 선물이지만 가족들 또한 언제나 내 옆에 있지는 않습니다. 모두가 변하는 기준들입니다. 변하지 않는 기준이 그럼 있을까요? 절대로 변하지 않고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그런 기준은 없을까요? 이 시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절대로 변하지 않는 기준은 있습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바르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확실한 기준이 분명히 있다고 오늘 성경 말씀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의 지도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이시니. 여러분, 유일하다는 말이 무엇일까요? 똑같은 것이 하나도 없이 단 하나, 그것만 있는 것을 바로 유일이라고 합니다. 파리에 있는 에펠탑이 유일하고 뉴욕에 있는 자유의 여신상이 유일하듯이 그것 하나밖에 없는 것을 바로 유일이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하나님은요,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에서 하나님 같은 분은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그리고 나에게 하늘에 속한 온갖 좋은 복들을 다 주시기를 원하는 그런 하나님 같은 분은 이 세상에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올바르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기준은 바로 이 유일하신 하나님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만이 옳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이 완벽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이 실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유일하신 하나님을 기준으로 삼을 때 올바르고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다른 기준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이 하나님을 기준으로 삼는 것일까요?
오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을 기준 삼는 방법이 무엇이냐면요, 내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온 마음 다해서 사랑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말로만 하나님 나 사랑해요 이렇게만 한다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진짜 마음은 없는데 말로만 하나님 사랑해요 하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너의 마음에 새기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새긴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돌에 글씨가 써져 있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 돌에 글씨를 쓰기 위해서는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이 정이라는 것을 들고 그 다음에 망치를 여 정에다가 치면서 이 돌을 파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을 바로 새긴다고 합니다. 그렇게 여러분, 말씀이 그 마음에 새겨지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 말씀이, 우리 마음에 새겨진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됩니다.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내 마음에 새겨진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켜주고 나를 도와주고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는 것입니다. 반대로 그 말씀이 내 마음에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 사람은요, 너무나도 쉽게 흔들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없으면 어려운 상황이 오면 막 이리저리 힘, 힘들어요. 막 흔들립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말에 이리저리 흔들리고 이 사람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저 사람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하면서 막 헷갈리고 머리 아프고 막 복잡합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하나님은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기준으로 삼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지 않는다면 가장 슬퍼할 분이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 하나님입니다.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가장 마음 아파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의 인생을 복되고 귀하게 인도해 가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의 기준으로 삼으라고 주셨습니다. 유일하신 하나님을 기준으로 삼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 가장 아름답고 행복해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오늘부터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입니다. 험하고 힘든 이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고 올바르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우리의 마음은요, 돌과 같습니다. 딱딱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딱딱한 마음에 말씀을 새길 수 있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칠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볼까요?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이게 무슨 말인가요? 네가 자든지 일어나든지 걸어가든지 뭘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보라는 것입니다. 내 눈이 보이는 곳 어디에든지 이 말씀을 써서 붙여놓으라는 말입니다. 아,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요? 아, 여러분, 우리가 할 게 얼마나 많아요. 숙제도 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학원도 가야 되고 얼마나 할 게 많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왜 우리한테 우리의 눈에 보이는 어디에도 말씀을 붙여놓고 항상 이것을 읽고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왜냐하면요, 하나님은요, 인간을 너무 잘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간은요, 부패했습니다. 인간의 마음은요, 썩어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 인간의 마음은 금방 잊어먹습니다. 하나님을 금방 잊어먹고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디에서든지 무엇을 하든지 이 말씀을 붙여놓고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말씀과 함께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해 주셨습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라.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이 말씀을 읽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 말씀을 붙여놔라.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여러분의 방문, 여러분의 필통, 책상, 컴퓨터, 화장실, 식탁, 의자, 옷장, 뭐 바닥, 핸드폰, 침대, 그 어디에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써서 붙여놓으십시오. 그리고 그것들이 보일 때마다 그 말씀을 읽으십시오. 그리고 시간을 정해서 성경 말씀을 읽으셔야 합니다. 하루에 한 장, 그게 힘들면요, 하루에 한 절이라도 괜찮습니다. 매일매일 이 말씀과 함께 살아가십시오. 그것이 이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절대로 흔들, 저는 절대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나의 기준으로 삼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여러분은 집에 앉아 있을 때 무엇을 하나요? 또는 길을 가고 있을 때는 무엇을 하나요? 여러분은 누워 있을 때 무엇을 하나요? 아니면 일어날 때 여러분은 무엇을 하나요? 여러분이 그때 해야 하는 것은 유튜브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겨넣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지금 여러분의 마음 속에는 무엇이 있나요? 지금 여러분의 머릿속에는 어떤 생각들이 있나요? 여러분의 손에는 무엇이 들려 있나요? 여러분의 손과 마음과 머리에는 핸드폰이나 다른 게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자리 잡고 있어야 하는 곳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텐데요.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집중해서 이 시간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는 성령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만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디에든지 붙여놓고 항상 그 말씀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사단 마귀가 내 마음을 사로잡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세상의 헛된 것들에 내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이렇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시간 신명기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내 마음에 새기라고 말씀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더 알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길 원해요. 하나님, 그러나 나의 마음은, 나의 죄, 죄인인 나의 마음은 참 세상의 헛된 것들, 세상에 썩어질 것들을 더 즐거워하고 좋아하고 그것들을 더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을, 또 우리 초등부 친구들, 선생님들의 마음을 바꿔주셔서 하나님만을 나의 즐거움으로 삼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더 원하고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우리를 인도해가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서 사용되어지는, 그리고 하나님과 즐거운 교제를 나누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우리가 어, 살아갈 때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섬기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단 마귀가 내 마음을 빼앗으려 하고 세상의 헛된 것들과 썩어질 것들로 내 마음을 유혹하려고 할 때 하나님, 그것을 이기고 하나님만을 섬길 수 있도록, 사랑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세요. 우리를 그렇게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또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 시간은 봉헌 시간입니다. 우리가 가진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찬양하시면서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찬양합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광고 시간입니다. 첫 번째 광고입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십 계명을 배우면서 느낀 점, 또 배운 점 이런 것들을 문자로 그리고 유튜브 댓글로 이렇게 달아주셨는데요. 그것을 보면서 저는 너무 기뻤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말씀으로 인도해가고 계시는구나 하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잘하셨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 번째 광고입니다. 두 번째 광고는요, 아주 기쁜 소식인데요. 우리가 드디어 이곳 초등부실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와! 우후! 우후! 여러분, 여러분도 지금 춤을 추고 있나요? <laughs> 여러분, 어, 다음 주에는요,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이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어, 집에 계시지 말고 마스크를 잘 쓰고 이곳에 초등부실에 모여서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세 번째요. 세 번째 광고입니다. 세 번째 광고는 오늘의 퀴즈인데요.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어디에든 보는 곳에 어디에든지 붙여놓고 그것을 읽고 가까이 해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이 어, 집 어디에든지 이 말씀을 붙여놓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요, 직접 손으로 써가지고 여러분의 침대, 여러분의 책상, 여러분의 책, 가방 어디에든지 이 말씀을 붙여놓은 것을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만 보내지 마시고 어디에든지 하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최소 세 개, 다섯 개, 열 개 더 많이 보내주세요. 많이 보낸 친구들에게는 더 큰 선물을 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 퀴즈에 다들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꼭 해주세요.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어서 참 기쁘고 감사했습니다. 여러분이 예배드리는 바로 그곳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고 계시다는 것 여러분 알고 있나요? 그것을 믿으면서 이 예배의 자리를 계속 지켜나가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다음 주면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릴 텐데요. 여러분의 얼굴을 보면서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릴 것을 생각하니까 너무 기쁘고 기대가 됩니다. 너무 막 즐거워요. 여러분들도 그렇지요? 여러분, 정말 그런지 한번 대답해 보세요. 시작! 아! 아, 귀가 따가워! 여러분, 그렇게 크게 소리 지르면 어떡해요? 귀가 따갑잖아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 예배의 자리를 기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를 기약하면서 크게 인사합시다. 안녕!